점소희 예 갑니다. 도나라 노른 땅에서 가장 바쁜 하루를 보내는 사람, 황실의 황제도 아니고 강호 무림 고수도 아니고 바로 이 점소희라니까. 정소희 예 갑니다. 먹고 싶은 거다 갖다 줘. 알고 싶은 거다 알려 줘. <목소리> 어이 정소희 여기 제일 비싼 술과 안주를 가져와. 어이 정소희 여기 제일 비싼 술과 안주를 가져와. 어차피 술독은 하나야. 내놓는 수병만 다르지. 멀쩡한 수벽은 산술 이빠진 수벽은 합산술 어이 점소이눈떠오는 그 풍속은 단건이냐 어이 점소이눈 찌그러진 명물세단가는냐 강도가 어쩌다 이렇게 낮장타기 판이 되었나 주니 보수가 설치고 공터리 비금이 팔리고 기술 날리고 비극이 나타나지 않는 꿈에 내서앞새는 놈, 한만 세면 배차은내늘 짐승에 물리는 놈, 총파 사파마교 이 경계선이 느려지고, 사기꾼이 대접받고, 결정 보수 전설되고, 어이, 이쪽은 누가 있을 때이 없구나.